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옴니네트워크입니다. 네, 옴니네트워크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. 자, 이 종목은 아시다시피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. 네, 이 상장일 시초가 대비해서 어, 대략 삼, 사십 퍼센트 정도로 위로 올라갔다가 어, 현재는 아래로 좀 하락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. 어, 제가 이미 옴니네트워크는 상장하기 전에 어, 다른 종목 말씀드리다가 좀 미리 설명을 드렸었는데, 자, 이 종목을 lockup 물량을 잘 보셔야 된다. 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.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 가격 변동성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게 될 텐데, 자, 이렇게 흔들릴 때, 어, 심리에 휩쓸려서 매매를 하시면 안 되겠고요. 반드시 이 초기 물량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기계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에, 그래야만 이 종목에서 피해를 입지 않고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. 자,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. 예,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듯이 지금 이 옴니네트워크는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. 자, 이 lockup 해제라는 게 뭐냐면요, 이 옴니네트워크의 물량을 크게 들고 있는 이 초기 투자자들 있잖아요. 네, 상장 전에 좀 싼 가격에, 어, 물량을 많이 사놓은 이 초기 투자자들이 있는데, 이 투자자들이 매입해 놓은 물량이, 어, 상장 초반에 전부 다 매도로 쏟아지지 못하게 묶어 놓은 거를 요걸 이제 lockup이라고 하고요. 이 lockup 물량은 보통 이제 상장 이후에 가격이 가장 높게 펌핑된 시점에서 풀리게 됩니다. 네, 의도적으로 가격을 쭉 밀어 올린 다음에 요 고점에서 보통 풀리게 되는데, 바로 이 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될 거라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자, 그래서 이런 신규 상장 종목들은 이 lockup 물량이 풀리는 정확한 일정을 좀 미리 파악하고 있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데, 자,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가져온 거거든요. 어, 지금 아마 요 앞에서 좀 높은 가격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다가 물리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, 이 일정을 내가 알고 있어야 추가 매수든 뭐 본전 탈출이든 수익 매도든 대응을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쵸? 자, 그래서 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옴니 네트워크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, 나는 이거 꼭 좀 본전 이상은 건지고 싶다, 어, 나도 이 정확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왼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네, 옴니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마 단기적으로는 좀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네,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걸 지금 빠져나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, 네, 이걸 혼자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, 자, 이 부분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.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이 대응을 하실 때 좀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결국에는 이 시세의 끝에서 이제 lockup이 풀렸다라는 이슈가 뜨게 되겠죠. 자, 그러고 나서 보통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, 이 차트가 서서히 무너지는 게 아니라 곧바로 곤두박질을 치게 됩니다. 어, 이게 끝날 때는 또 걷잡을 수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게 이 lockup 일정 차트 패턴 중에 하나거든요.
자, 그렇기 때문에 이 급락이 나오기 전에 어, 여러분들께서 물량을 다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 타이밍이 바로 이 lockup 해제 이 주 전입니다. 자, 이 주 전, 어, 요때부터는 정리를 시작을 하셔야 돼요. 바로 요 기간이 나한테 충분한 수익도 주고 또 동시에 이 급락도 피하는, 즉 수익성과 안정성이 동시에 확보가 되는 예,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요 디데이 이 주 전부터 분할로 매도를 하면서 물량을 다 정리를 하고 빠져나오셔야 되는 부분 중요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어, 이게 또 계속 수익률이 커지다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디데이 이 주 전이 아니라 요 lockup 해제일까지 예, 끝까지 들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가 있는데요. 문제는 뭐냐면 이게 떨어질 때는 해제일 전부터도 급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잘못하면 또다시 마이너스로 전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러시면 절대로 안 되겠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욕심 부리지 말고 꼭 이 일정 전에 이, 삼 주 전에 대응을 하시는 부분은 유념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특히나 이번에 풀리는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. 어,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릴 때 문자 보내신 분들 이 옴니네트워크 lockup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이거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다시 한번 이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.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했거든요. 네, 그래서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요 번호로 네, 옴니, 옴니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요. 확인이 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요 자료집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